우리가 아는 거짓말의 정의는 거짓인데 사실인 것처럼, 사실인데 거짓인 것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의 많은 부분들이 이 거짓말의 정의 그대로를 말씀합니다. 물론 이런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살면서도 양심이 화인 맞아서 아무렇지 않게 여긴다면 이들은 그 거짓말로 인해 지옥에 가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아주 습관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이에 대해 본인 스스로가 심각성을 인지하지 않고 거짓말하는 것을 일상처럼 여기며 산다면 이런 사람들은 훗날 심판대 앞에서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거짓말의 죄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죄가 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거짓말의 정의를 초월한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의 또 다른 정의에 대해 요한 1서 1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요한일서 1장 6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교제한다고 말하면서 실제 삶에선 어둠의 길로 행하면 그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다 하고서 실제 삶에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행위를 아무렇지 않게 행하면 거짓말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요한 1서의 말씀과 같이 스스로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실상은 믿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런 거짓말을 하는 자입니다. 즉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예배의 모양을 지키고 봉사 헌신으로 열심을 기울일 수 있지만 교회 밖에서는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일을 서슴지 않고 행하는 삶을 살면서도 본인이 그런 자기 상태를 인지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이 실제 입술로 우리가 정의하는 그런 거짓말을 하진 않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는 자로 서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는 이유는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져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요한 1서 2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요한일서 2장 4절.
동일한 의미로 예수님을 구주라 고백하고 주여 주여 부르짖지만 실제 삶에선 그의 계명대로 살지 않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라는 것입니다.